최근 언론과 에스엔에스에서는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사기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보도에서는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유전 대박을 장담하며 사십억 원을 받아 챙긴 뒤 사라졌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 프로젝트가 혈세 낭비로 끝난 걸까요? 교차검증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경북 포항 앞바다 울릉분지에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었을 가능성을 두고 한국석유공사가 장기적인 탐사를 시작한 사업입니다. 일 차 시추 대상이 대왕고래라는 유망구조였고 이후 마귀상어 등 열네 개의 유망구조가 추가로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언론에서는 벌써 실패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액트지오, 정말 페이퍼 컴퍼니일까요? 이번 탐사를 위해 고용된 컨설팅 회사가 바로 액트지오라는 미국 업체입니다. 일부 언론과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회사가 작은 규모라는 이유로 페이퍼 컴퍼니라는 의혹을 제기하며 세금 체납 전적이 있다는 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과연 정말 사기일까요? 세금 체납 이슈. 미국 텍사스주에는 franchise tax라는 제도가 있어서 서류 제출이나 세금 납부가 조금만 늦어도 법인 등록이 일시적으로 말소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액트지오도 체납분을 납부하면서 정상적으로 등록을 회복했고 산업통상자원부 역시 계약 당시 법인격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확인했습니다. 미국 내 소규모 업체 중 서류 작업 지연 등으로 비슷한 일을 겪는 곳이 빈번합니다. 보도된 바에 따르면 액트지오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경 체납 세금을 납부하며 법인 등록을 정상적으로 회복했습니다.
천육백오십 불 정도를 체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석유공사에서 그 부분까지 놓친 거에 대해서는 그 아주 완벽하게 잘하지 못했다라는 점에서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지만 계약 자체에 대해서는 그 법인격이 살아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산업통상자원부 역시 계약 체결 당시 법인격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공식 확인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법적 지위조차 없는 회사와 계약했다는 주장은 사실과 다릅니다. 소규모 컨설팅 회사와 대형 업체 비교. 일부 매체에서는 슐럼버거나 헬리버튼 같은 대기업이 아닌 이상 가짜다라고 주장하지만 소규모 부티크 컨설팅 회사는 미국 석유 가스 업계에서 매우 흔한 형태입니다. 오히려 박사급 인력들이 직접 참여해 비용 효율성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액트지오 주요 인력 경력. 비토르 아브레우 박사는 석유 탐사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 활동했고 스물두 개국 서른한 개 분지에서 프로젝트를 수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글로벌 메이저 오일 회사 엑슨모빌과 아파치에서 근무했던 르네 용크 박사도 영국 에버딘 대학 명예교수와 국제학회에서 활약하는 베테랑입니다. 따라서 주소가 가정집이니까 페이퍼 컴퍼니다라는 주장은 근거가 부족합니다. 한 번의 시추로 실패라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가이아나는 열네 번째 시추에서야 대형 유전을 발견했고 노르웨이 에코피스크도 서른세 번을 파서 찾아냈습니다. 우리나라 동해가스전도 십일 회 시추 끝에야 성공했죠. 중국은 사만 구천여 회, 일본은 팔백십삼 회 시추를 거쳤지만 한국은 지금까지 단 칠십일 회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 차 시추 결과만으로 사기극이라 몰아가는 것은 너무 성급한 판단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역시 이번 시추에서 가스 징후를 확인했다고 밝혔지만 상업성 판단은 추가 시추와 분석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정밀 분석을 오, 유월에 발표할 예정이라 하였는데, 즉, 이 프로젝트는 아직 진행 중이며 일 차 시추만으로 결론 낼 단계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한 번 시추로 얻은 데이터라도 지층 구조나 저류층 특성을 파악해 다음 시추의 성공 확률을 높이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자원 개발은 본래 위험성이 높은 산업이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차근차근 접근해야 합니다. 방송사 인터뷰 또한 문제가 많습니다. 한 방송사 인터뷰에서는 일부 지질학자와 시추업체 팀장이 액트지오를 모른다며 기술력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석유업계는 세계적으로 방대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활동하는 중소 컨설팅 회사를 내가 못 들어봤다고 해서 그 회사가 무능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몇십 년 경력의 박사들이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업계 유명인들에게 인터뷰한 사람들을 알고 있는지 물어본다면 어떨까요? 석유 시추업계 팀장, 텍사스 센터 연구원. 한국 정부를 비판한 전문가는 심지어 분야조차 달랐습니다. 어떤 연구소나 대학의 연구원 혹은 시추 회사의 팀장이 본인 기준에서 처음 듣는 이름이라고 말하는 것만으로 액트지오가 무능하다고 결론을 유도하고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정말 액트지오는 사십억을 챙기고 잠적한 사기꾼일까요? 앞서 보셨듯이 이들은 학계와 국제학회에서 인정받은 석유지질 전문가들입니다. 현재도 볼리비아와 브라질 등지에서 탄화수소 탐사를 진행 중입니다. 단순히 규모가 작다, 세금 체납 전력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기라고 단정하기에는 근거가 부족합니다. 게다가 이번 시추가 완전히 끝난 것도 아니고 정밀 분석이 진행 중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오, 유월쯤 중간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니 그때까지 기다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석유 탐사는 여러 번 시추해도 바로 발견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처럼 장기 프로젝트를 한 번의 시추로 실패나 사기로 몰아붙이는 것은 과도한 해석입니다. 결국 소규모 회사는 사기, 대기업 안 썼으니 가짜 같은 주장은 메신저를 공격하는 전형적인 가짜뉴스 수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으며, 프로젝트가 아직 일 회 시추 결과만 나온 상태에서 언론이 일방적으로 사기 프레임을 씌우는 것은 매우 성급한 보도 태도라고 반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종적으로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축적되는 지질 데이터와 인프라는 한국의 자원 개발 역량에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만약 성공한다면 연간 이백조 원 규모의 에너지 수입에서 상당 부분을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이 산유국이 되기까지 사만 구천여 회의 시추를 진행했다는 점을 떠올려 봅시다. 대한민국이 주저하는 사이 중국은 이미 서해에서 대규모 구조물을 설치하며 자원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자원 개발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록 중단기 예산 부담은 있으나 정부 세금에 불필요한 지출이 많습니다. 이러한 지출을 줄여 타 국가들처럼 잠재력 있는 자원개발에 꾸준히 투자해야 연간 수십조의 에너지 수입 절감과 국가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지 않을까요? 꾸준한 시도 없이는 성과도 없습니다. 이 영상도 의심하세요. 교차검증이었습니다.